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영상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사 년형 현대 아이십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며 이번 영상에서는 시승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운전을 시작하기 전에 기술적인 정보들을 먼저 알려드릴 것이고 주행 중에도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저희는 스위스에 위치한 파리시 오토모빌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직접 보고 싶거나 시승해보고 싶으시다면 스위스 또는 스위스 근처에 계신 분들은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 직원분들도 정말 친절하고 차량 내부에서 이야기할 멋진 할인 혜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시승하는 이 모델은 십오 인치 휠 후면 드럼 브레이크, 전면에는 통풍 브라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리뷰, 실내 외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자, 이제 차 안으로 들어가서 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밖이 조금 시끄러워서 안으로 들어가려는 거예요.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모델은 중간 트림 버전입니다. 최상위 트림은 아니고 가장 기본형도 아닙니다. 중간 트림에 해당합니다. 이 모델은 클래식 키가 제공되기 때문에 시동을 걸고 싶으면 키를 꽂고 브레이크를 밟은 다음 키를 약간 돌려서 몇 초 동안 대기하다가 일부 경고등이 꺼지면 예전 좋은 시절처럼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이제 차량의 기술적인 정보와 가격에 대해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위스에서 이 현대 i10 적어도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엔진과 직렬 사기통 그리고 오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중간 트림 버전의 시작 가격은 이십이 삼백구십 프랑입니다. 여기에 아틀라스 화이트 삼백 색상을 추가하면 약 이십이 육백구십 프랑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 파리시 오토모빌에서는 일 이백오십 프랑의 할인이 제공되고 겨울용 타이어와 휠이 완전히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좋은 조건입니다. 최종 가격은 더 낮아져서 이십일 사백사십 프랑이 됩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가격이 더 저렴할 수도 있는데 스위스는 가격이 꽤 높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몇 가지 기술적인 정보를 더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리뷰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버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엔진과 직렬 사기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륜구동 시스템이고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의 출력은 총 팔십사 마력입니다. 사기통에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 단 변속기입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삼십육 리터이고 트렁크 공간은 기본 이백오십이 리터, 뒷좌석을 접으면 일 오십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차량의 무게는 일 사백삼십 킬로그램입니다. 연비는 약 오 점 칠 리터 정도입니다. 오늘 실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직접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제로 백 영 백 킬로미터는 십오 점 팔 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회전 반경은 구 점 팔 미터입니다. 전륜 서스펜션은 독립식 맥퍼슨 스트럿입니다. 후륜 서스펜션은 torsion bar 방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직접 차량을 운전해 보겠습니다. 먼저 안전벨트를 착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부드러운 소재의 직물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시트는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수동으로 상하 조절만 가능하며 앞뒤로는 조절할 수 없습니다. 오직 위아래로만 조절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 steering wheel에 있는 이 물리 버튼들로 다양한 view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정말 유용합니다. 저는 이 기능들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또한 이 기능들도 직접 테스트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한번 초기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잠시 동안 OK 버튼을 길게 누르세요. 주행 정보가 나오고 방금 초기화했으니 이제 연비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있고 차량에 대한 모든 정보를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고 싶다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수동식 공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점이 꽤 마음에 듭니다. 이것은 기어를 변속하는 레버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수동식 핸드브레이크입니다. 여기에는 열선 시트, 열선 steering wheel, 뛰어난 기능, 유에스비-C, 유에스비, 십이 볼트 포트, 약간의 보관 공간이 있습니다. 꽤 괜찮습니다. 차량 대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고 도어도 그렇고 이 부분조차도 그렇지만 이곳에 있는 것이 여전히 기분이 좋고 열선 steering wheel과 열선 시트처럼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있다는 점이 여전히 만족스럽습니다. steering wheel은 음, 현대의 고전적인 옛날 방식 steering wheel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게 마음에 들어요. 품질도 좋습니다. 이제 운전을 하려면 수동 핸드브레이크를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수동 핸드브레이크가 자동 변속기와 어떻게 작동하는지 말씀드리면 여기에는 parking P 없기 때문에 정차하고 싶을 때는 중립 내놓고 핸드브레이크를 당기면 됩니다. 이제 앞으로 가보면 음, 저 사람이 저를 기다리고 있으니 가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 차량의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또 좋은 점은 후방 카메라가 있다는 것이고 후방 카메라의 해상도도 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로 가고 만약 오른쪽 끝까지 밀면 M, 즉 매뉴얼 모드가 되어서 기어를 수동으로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드라이브 모드에 머물 거예요. 사실 이제 차를 한번 운전해보죠. 시야면에서는 정말 좋습니다. 창문 주변으로 아주 좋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요. 창문이 정말 정말 큽니다. 그리고 거울도 꽤 커요. 전동 조절식 미러입니다. 이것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시승할 시간을 좀 내봤어요. 조금 전에는 시간이 없었는데 새로 나온 코나 일렉트릭을 리뷰해야 했고 지금은 퇴근 시간이라 교통이 좀 막히네요. 이건 가성비 좋은 차예요. 적어도 가격이 이만 프랑 정도라고 해도 스위스에서는 이 아이십이 제공하는 것만큼의 사양을 가진 차가 이 가격대에 많지 않다는 걸 믿으셔도 됩니다. 이제 주행 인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시야는 정말 좋습니다. 차가 가볍게 느껴져요. steering wheel의 품질도 훌륭합니다. 운전석에서의 시야도 좋고요. 미러도 마찬가지로 시야가 좋아요.
사실 변속기는 확실히 꽤 괜찮게 느껴지는데요. 좀 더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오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지턱을 넘을 때도 꽤 괜찮게 느껴집니다. 방음은 기대했던 것만큼 아주 좋지는 않아서 가끔씩 외부 소음이 약간 들리고 타이어 소리도 조금은 들어옵니다. 사실상 특별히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의 소음이 조금 더 그리고 조금씩 있습니다. 변속기가 마치 수동 변속기를 사용하는 것처럼 작동해요. 로봇 자동 변속기 같은 느낌이에요. 뭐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수동으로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의 delay가 있어요. 엄청나게 부드럽진 않지만 괜찮아요. 그냥 충분히 살만한 정도예요. 알죠? 브레이크랑 페달은 마음에 들어요. 부드럽고 느낌이 좋아요. 시야도 좋고 시트의 편안함도 괜찮아요. 운전하기 쉽고 스티어링 휠도 엄청 가벼워요. 이건 엄청나게 스포티한 차가 아니니까 스포티한 차를 기대하지 마세요. 페달 감각도 좋고 가속도 괜찮고 브레이크도 마찬가지예요. 뒷바퀴에 드럼 브레이크가 달려 있어도 꽤 괜찮은 느낌이에요. 아니, 저는 마음에 들어요. 가볍고 민첩해요. 운전하는 게 좋아요. 이 점이 꽤 괜찮다고 생각해요. 와이퍼도 꽤 잘 작동하는데 지금은 해가 정면에서 비치니까 조금 닦아야겠어요. 가속할 때 그리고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차가 기어를 바꿀 때는 마치 수동 변속기처럼 느껴져요. 기어 변속기가 어떤 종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꽤 확신이 들어요. 우리가 말하는 그러니까 로봇식 같은 거요. 회전 반경은 구 점 팔 미터입니다. 약간의 delay가 느껴져요. 누군가가 대신 기어를 바꿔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씨브이티나 그런 것처럼 느껴지진 않아요. 가속면에서는 보이시죠? 그래도 좋아요. 좋아요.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운전하면서 차에 대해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기어가 바뀔 때를 느끼고 페달을 어떻게 밟아야 할지도 알게 돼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꽤 괜찮아요. 가볍네요. 가볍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운전하기도 쉬워요. 도시용이에요. 물론 이건 시티카죠. 정말 미친 듯이 엄청 가볍다고 생각해요. 그 점이 마음에 들어요. 예를 들어 여기 주차하고 싶으면 그냥 후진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빠르게 후진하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 후방에만 주차 센서가 있어서 무료로 제공되지만 앞쪽에는 주차 센서가 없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주차하면 돼요.
그리고 다시 후방에 무료 주차 센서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냥 가서 운전해 보면 돼요. 정말 운전하기 쉽고 괜찮고 가볍고 도시에 딱 맞아요. 약간의 delay가 있긴 해요. 삼 단 그리고 일 단 이렇게 직접 기어를 바꿀 수도 있어요. 원한다면 오른쪽으로 가서 직접 기어를 바꿀 수 있는데 그래도 자동으로 꽤 잘해주고 있어요. 특별히 대단한 건 아니지만 좋은 것 같아요. 보세요. 지금 이 단으로 바뀌고 있죠? 삼 단, 삼 단, 네, 괜찮아요. 금방 익숙해질 수 있고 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크루즈 컨트롤과 차선 유지 보조를 활성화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지금 보시면 차가 차선 사이를 잘 유지하고 있어요. 오, 이건 정말 인상적이네요. 이런 기능이 있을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어요. 제 말은 이 가격대에서 전혀 나쁘지 않아요. 뭐라고요? 아직도 핸들에서 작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 있는 다음 도로에서 한 번 더 시도해 볼게요. 소비량도 한번 보고 싶어요. 지금까지는 연비가 약 칠 점 육 리터 정도 나왔어요. 우리가 좀 가속을 했거든요. 전혀 경제적으로 운전하지 않았어요. 엔진 자체는 꽤 괜찮아요. 소음면에서도 꽤 조용하고 좋아요. 여기 위치도 마음에 들어요. 꽤 괜찮네요. 방지턱을 넘을 때도 휠 크기나 차량 특성에 비해 괜찮은 편이에요. 서스펜션도 꽤 좋아요. 네, 꽤 괜찮아요. 네, 한 번만 더 시도해 볼게요. 크루즈 컨트롤을 켜고 속도를 육십으로 맞춰볼게요. 네, 이렇게 육십으로요. 그리고 지금 이 차가 차선을 잘 유지해요. 차가 교통속도 제한도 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여기 위에 카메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걸 봐요. 세상에. 여기서부터 바로예요. 마치 기어를 바꾸는 것 같아요. 육십삼에 머물러 있네요. 어디 있지? 손은 핸들 위에 두세요. 와, 정말 잘 작동하네요. 이것 좀 보세요. 저는 감탄했어요. 보세요. 지금 여기서 차선 사이에 잘 머물러 있죠? 그리고 약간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 이 기능은 교통체증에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작동하고 있어요. 해냈어요. 정말 해냈어요. 세상에 진짜 해냈네요. 그리고 핸들에 손을 올리라고 표시가 떠요. 가끔씩 이렇게 경고를 해줍니다. 정말 대단해요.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교통체증에 갇혀 있을 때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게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 버전에 이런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와, 네, 꽤 괜찮네요. 그래서 정말 감탄하고 있어요. 이건 차량의 다양한 자동차의 요소, 예를 들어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 차량에 그 기능이 있다는 게 인상적이에요. 와, 이것 좀 봐요. 저기 와, 로터리에서도 잘 움직이네요. 민첩하고 작고 정말 좋아요. 그리고 기어 변속도 부드럽고 민첩하고 정말 훌륭해요. 이런 걸 기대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시동을 걸 때는 열쇠를 돌려서 켜야 하는데 또 Super Cruise Control 같은 기능도 있잖아요. 어떤 부분은 정말 최첨단이고 인상적인데 또 어떤 부분은 음, 좀 옛날 방식 같기도 하고요. 고전적이거나 좀 더 옛날 방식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물론 고속 주행 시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약간 흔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교통체증이나 정체 상황에서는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고속도로에서 직선 주행도 잘하고 있어요. 네, 정말 잘하고 있네요. 정말 대단해요. 항상 핸들에 손을 올려두세요. 그리고 상위 트림에는 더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이건 심지어 훨씬 더 좋아요. 이제 여기서 속도를 좀 줄여볼게요. 오십으로 가볼게요. 네, 인상적이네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물론 소형차라는 거죠. 운전하기가 정말 쉬워요. 차가 아주 가볍고요. 그리고 만약 제가 이 아이십을 산다면 아마 이 변속기와 함께 살 것 같아요. 변속기에 대해 자세히 읽어볼 시간은 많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혹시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시다면 알려주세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로봇식 변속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어를 자동으로 바꿔주는 것처럼 작동하거든요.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기억이 안 나네요. 하지만 지금까지 육 리터 연비면 꽤 괜찮은 편이고 우리가 운전하는 방식도 보셨잖아요. 팔십사 마력이라면 일상용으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도심 주행 대부분은 정말 문제없을 거예요. 고속도로를 타더라도 여기서 조금 더 가속해도 괜찮아요. 네, 고속에서도 잘 달리긴 하지만 약간의 풍절음 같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이 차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 팔십 퍼센트 정도를 도심에서 운전한다면 완벽하죠. 예를 들어 대부분을 고속도로에서 운전하고 싶다면 그땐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마 아이십 같은 고속도로를 탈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시내에서 운전한다면 정말 괜찮을 거예요. 정말 괜찮을 거예요. 보세요. 여전히 자동으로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동으로 저를 위해 일을 해주고 있죠. 정말 훌륭한 기능들이에요.
정말 좋은 기능들이죠. 수동식 공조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스티어링 휠도 충분히 가벼워서 마음에 들고 방지턱을 넘을 때도 느낌이 좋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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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차에 대해 불만이 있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해 보려고 해도 딱히 떠오르는 게 없네요. 네, 이 차가 가진 목적, 시내 주행용 차량으로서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휴대폰을 이 멀티미디어 시스템에 연결하면 필요한 모든 기능을 여기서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멋져요. 외관도 꽤 좋아 보입니다. 로터리에서도 성능이 아주 좋아요. 우리는 약 오 점 육 리터의 연비를 기록하고 있어요. 더 좋은 연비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꽤 추워서 아마도 외부 온도가 낮아서 연비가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차는 완전히 새 차예요. 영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면 연비가 더 좋아지고, 네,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꽤 좋은 것 같아요. 어, 후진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생각보다 꽤 괜찮아요. 그래도 해상도가 아주 고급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꽤 괜찮아요. 뭘 하고 싶은 거죠? 이해가 안 돼요. 어쨌든 잘 작동해요. 변속도 쉽고 기어 바꾸기도 쉽고 주차도 편해요. 완벽해요. 도심 주행에 완벽하고 작고 민첩해요. 마음에 들어요. 정말 마음에 든다고 말하고 싶어요. 중립해 놓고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겨요. 이게 카메라예요. 이게 연비예요. 점 칠 리터입니다. 이게 우리가 운전하는 방식이에요. 앞으로 이 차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이 테스트해 볼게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정말 좋은 차라고 생각해요. 음, 만약 도심용 소형 컴팩트카가 필요하다면 이 차는 꼭 고려해 볼 만한 좋은 차예요. 음, 제 추천은 직접 가서 시승해보고 차를 직접 보고 본인에게 잘 맞는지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좋을 거예요. 또한 가격과 제공하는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이 차에 대한 제 평점은 일 점에서 십 점 사이로 본다면 구 점 팔 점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도 이 차를 고속도로에서 좀 더 오래 운전해보고 더 많이 몰아보면서 연비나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이해할 시간이 필요해요. 조금 더 길게 테스트해보고 나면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정말 고려해볼 만한 좋은 차라고 생각하고 시트도 꽤 편하네요. 부드러운 소재의 시트라서 꽤 편하네요. 어, 어쨌든 리뷰가 궁금하시면 리뷰 영상이 이미 채널에 올라와 있고 차량에 대한 더 많은 정보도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하세요. 좋아요, 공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위스에서 이 차를 구매하거나 직접 보고 시승해보고 싶으시다면 파리시아 오토모빌을 확인해보세요. 할인 혜택도 있으니 정말 괜찮은 곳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